수족관 멤버 다섯 명이서 모이기로 했는데 개인 사정으로 인해 두 명은 빠지게 됐네요. 이런 수족관의 부족한 점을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. 아멘.
저희 몰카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나요?
이 돈으로 각각 바닥에 깔아가지고 사람들의 반응을 보는 겁니다.
오!
알겠죠?
오. 오야, 이 새끼야! 아씨, 왜 불러?
너 좋아하냐? 그런 거 좋아하는 거야. 이거 일단 동원해 보여.
그래, 그래. 아, 오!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이 저기 사람 것 같아.
뭔데?
아니야? 맞는 거 미안해, 미안해, 형태. 미안해, 미안해. 아,
어. 야, 어.
시작하면 말해줘.
시작했어.
자르면 되니까 자르면 돼.
아, 잠깐, 거기 안 보여.
근데 아니, 그냥 한가운데 펴서 투척해, 펴서.
좀 더.
어, 이렇게?
좀, 어.
오케이!
아니, 아니, 거, 그쪽 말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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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더. 위쪽, 위쪽.
한다. 이제 올라.
어.
빠르게 올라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니, 개새끼야.
아니, 안 보여. 좀 더, 좀 더. 야, 저쪽. 오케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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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보이긴 보여.
아니, 씨발.
이 새끼들 뭐하냐, 존나.
오, 돈 떨어졌다. 돈 아니야? 돈 아니야?
이거 아니야? 돈 또 올려놔.
아, 나 수민이가 제일 잘 나와.
어, 눌러둘 거 없을까? 이거, 이거 네 돈이야?
네?
네 돈이야?
뭐요?
이거 돈 떨어진 거.
어디요? 어디서 떨어졌어요?
여기 많아.
아, 여기 만원 떨어졌어요?
어.
어, 죄송해요. 저희 거예요.
저희가 천 원, 오천 원, 만 원을 어, 길거리에다 두고 시민분들의 반응을 보았는데요. 천 원, 오천 원 시민분들이 그냥 무시하셨어요. 아니, 보지도 않으셨어요. 못 본 건지 아니면 요즘 사람들의 flex인지 모르겠는데, <laughs> 자, 이 만 원을 보면 이 몇몇 분들 많이 반응하셨는데 이 덕수가 또 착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어, 많은 사람들이 어, 그 주인을 찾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어요. 역시 세종대왕 클래스!